예정에 관한 성경 구절은 로마서 8장 또 에베소서 1장 등에 나타납니다. 글자 그대로 예정이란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를 미리 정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표현은 즉각적으로 몇 가지 문제를 야기시키죠. 첫째는 예정과 인간의 자유의지가 충돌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 선택의 자유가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은 미리 작정하실 수가 있는가 하는 문제죠. 둘째는 하나님이 인간의 구원을 미리 작정하신다면 왜 누구만 작정하고 누구는 제외시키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편애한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을 불공평하게 대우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이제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첫째와 둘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감리교 창시자인 웨슬레식의 예정 해석이 있습니다. 이 웨슬레는 하나님은 이 미래를 내다보는 예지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인간의 일생의 과정을 미리 들여다보시고 믿는 자들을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로마서 8장 29절을 근거로 한 것인데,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라고 한 부분입니다. 언뜻 보면 이런 웨슬레식의 예정론은 위에 두 가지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는 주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의 일생을 미리 들여다보시고 믿음을 자유의지로 선택한 자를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구원의 반열에 올려놓았다는 것이기 때문에 선택이 하나님에 의해서가 아니라 인간에게 먼저 있었기 때문에 인간의 자유의지를 손상하지 않고 또 당연히 믿음을 선택하지 않은 자는 구원에서 제외됨으로 불평등한 처사도 아니라는 거죠. 웨슬리 입장에서는 칼빈이 주장하는 하나님의 무조건적 선택은 하나님의 성품에 맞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이 인간의 자유의지와 관계없이 구원과 멸망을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을 전능하신 폭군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게다가 구원이 미리 결정되어 있다면 전도하는 일도 무의미해진다는 거죠.
그러나 이런 웨슬레식 예정론은 칼빈의 예정론을 오해한 부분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웨슬레가 비판하는 예정론은 칼빈이 말하는 예정론이라기보다는 운명론에 가깝습니다. 운명론은 이 결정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인간의 운명이 미리 정해져서 인위적으로 그 운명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이지만 이 칼빈의 예정론은 단순히 그런 기계적인 운명론과는 다릅니다. 그럼 위에서 제기한 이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이 예정과 자유의지가 충돌하는 문제입니다. 언뜻 보면 모순되죠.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상당 부분 이 자유의지라는 말을 오해한 데서 비롯된 겁니다. 흔히 우리가 자유의지라고 하면 우리 인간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유를 자유의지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인간은 무엇든지 행동할 수 있는 자유의 가능성은 있지만 실제로는 아주 제한된 행동만 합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길을 가면서 오물을 주워 먹는 행동을 할 수 있지만 어느 누구도 그런 짓은 하지 않죠. 또 우리가 고층 빌딩에서 뛰어내릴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아무도 그런 짓을 하지 않습니다. 자살하기로 마음먹지 않는 한 말이죠. 다시 말하면 자유의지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원하는 것을 할 자유, 그러니까 마음의 욕구나 혹은 동기에 따른 행동을 말합니다. 실제로 우리 인간이 뭐든 할 수 있는 것의 최대치를 100이라고 한다면 이 평생 동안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일은 아마 0.0001 정도도 안 될 겁니다. 우리의 자유는 그런 점에서 보면 매우 제한된 자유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에는 행동할 자유를 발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의 인간관은 인간이 철저히 죄로 인해서 타락한 상태로 보죠. 그래서 대체로 인간의 행동은 이 죄된 자기 욕구와 욕망에 이끌리는 자유를 대부분 발휘합니다. 물론 양심과 일반 은총에 따라 인간이 어떤 시민적인 선한 행동을 할 수도 있지만 대체로 이 평생 죄의 그 속박 아래 살기 때문에 성경적으로 보면 인간은 근본적으로 죄의 종노릇하는 인생으로 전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8장 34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인간은 노예적으로 아주 제한된 범위의 자유만을 행사합니다.
그럼 이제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한다고 우리는 자유의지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서 이 죄된 성향과 욕구에 의해서 우리 자유가 행사된다고 해서 우리는 자유의지가 없다고 말합니까? 실제로 인간은 타락 이후부터는 죄의 조종을 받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자유의지가 없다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우리는 태어나서 복음을 믿고 구원받기 전의 상태는 이미 죄인으로 선택된 상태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고 우리의 죄된 운명 때문에 우리가 아무 자유 없이 꼼짝달싹 못하는 그런 존재는 아니죠. 이 사실은 다시 말해서 역으로 하나님의 선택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죄에서 해방되어 이제 새롭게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고 해도 동일하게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말에 다름이 아닙니다. 이 죄의 종에서 그리스도의 종으로 바뀐 것뿐이지 우리의 자유의지가 사라진 것은 아니죠. 이 하나님의 선택은 기계적으로 우리의 모든 행동의 자유를 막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향과 동기와 욕구를 자발적으로 전환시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날 때도 자유의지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통해 의인으로 전환될 때도 동일하게 자유의지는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선택과 우리의 자유의지는 모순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인으로 선택된 상태에서도 우리는 자유의지가 있었듯이 의인으로 선택된 상태에서도 자유의지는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둘째는 이제 하나님은 왜 누구는 구원을 하고 또 누구는 구원하지 않는가 하는 의문이 있죠. 불공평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원래 인간의 운명이 모두 죄인으로 멸망받을 운명임을 전제로 생각해야 할 문제입니다. 성경은 모든 인간은 예외 없이 죄인으로 죽음에 이르는 심판의 대상이죠. 그 중에 하나님의 선택이 부분적으로나마 이루어지는 것은 불공평이 아니라 일종의 행운으로 봐야 하는 겁니다. 이것을 불공평하게 여기는 것은 마치 주택복권에 당첨되지 않았다고 주택은행에 가서 난동을 부리는 것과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으로 구원받은 것은 세상적으로 말하면 행운인 셈이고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이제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예정과 자유의지가 충돌하지 않는다는 것과 또 하나님의 예정은 불공평한 것이 아니라는 문제는 설명되었지만 또 다른 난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이 어떻게 양립할 수 있느냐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사단의 세력을 꺾고 대속의 구원을 미리 작정하셨는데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빌라도와 유대인들은 이 예수를 죽인 책임에서 자유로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셨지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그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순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이제 다음 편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